3일 차지만 2 시간밖에 못한 센인츠로 <목소리> 여러분 <.oded> 이게 바로 캐릭터란 겁니다. 갓앞 모습에 반하고 뒷 모습에 심쿵 갓단짠 가자. 아 방제 아또 바꿔야 되네. 귀찮귀찮. 세일즈로브 okay, 스릴 오케이 이정도면 충분해 그래서 지금 뭐해야 되지 이제? 임무 오우 우리 보스의 상태가 right, so what am I at? 야 색깔보다 보라색 열, 안전금고 열쇠. 음. 오이 이렇게 기 보소 와, 갑시다. 응? 오한발방밖에 없어, 근데. 나. 아, 진짜 꼬소오호이 활동 시작점으로 가기. 오케이. 동료 보하기. 호어기 아, 나온다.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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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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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개잘싸 여기 크, 팀포에서 그 스카, 뭐야 솔저 하던 그거 여기서 나오네. 클래스가. 여기. 베이드 우리 또 강아지 한번더 재질 것 같아. 여기. 아, 예측 약간 여기. 베이드또 어디, 또 어디, 또 어디. 뒤에서 올것 같은데, 얘. 앞에서. 아니, 더블. 야, 내, 내 차도. 아, 씨. 같은 팀도 같이 맞네. 아, 그지같아. Okay, 그 아예 왔을때 죽여야되나보다 아 이게 줌 되네 줌 된다 줌 된다 오케이 이런식으로 얘죠 얘 오케이. 총알 어차피 무한이니까 오케이. 얘가 살짝씩 무빙을 하네 너도 비켜봐줘 안보인다 오케이 깔끔하죠 이렇게. 언능 인성보소 도와주고 있는데. 와, 인성의 상태가. 지나치고, 이렇게. 와, 이 새끼 인성, 인성 봐. 도와주고 있는데, 이크가얘 쌀까, 그냥? 너 조심해, 말 좀. 알았어? 아, 미안해요. 아, 어, 보면 볼수록 이게 마음에 안 든단 말이지. 일자. 미안해요, 주민 여러분! 조금만 버텨주세요! 아, 미안해요, 택시님! 여기, 오케이. 애치고 오셨다. 겁나 졌어. 여기, 아이씨. 여기, 아야 미안하다. 와, 이렇게 말하는 거 봐. 티껍네. 앞에 있는 거, 아이씨. 돈에. 오케이. 뒤에서 오지 않았나, 아까? 아, 이거? 오케이. 뚫어주지. 레인님 어서 오십시오. 야. 좋아요, 좋아요. 쫙 아, 쫓고, 아, 야. 자, 앞에 거 뚫어주고, 살아남은 애들 죽여주고. 오케이. 자자자자자자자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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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저파티 장소로 가자.

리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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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 가고 이거 그냥 로켓은 못 쏘나? 아못 쏘네 아그음이다 리로드! 오케이 와아 개잘해 개잘해 아 채팅이 이게 아 채팅이 이렇게 되면 짜증나 채팅이 다 안보여 여기 늘려야 돼아씨 됐다 개잘하죠 님들? 어디서 있어뿅 어디 있어. 마리 마아 재장전 로드 마머리 이때를 노래서 이때를 노래서 잡았나 이때는 잡은 거지 이때를 노래서 이때를 이때를 노래서 익숙해 여러분 이제 슬슬 익숙해지십시다 솔직히 이제 익숙해질 때 됐어요 이 섹시한 등짝을 보십시오 이때를 노래 이때를 노래서 이때를 노래서 이때르노래에하 아, 소이지하고 만이때르노래에 오케이. 좋쿠여좋쿠여좋쿠여좋쿠여좋쿠여좋쿠여 조쿠여. 아챘. 챘핫. 오케이. 리로드 리로드. 오케이 지켰나 오케이 끝후 여성 옷이라뇨 요즘 패션이나 패션 패션은 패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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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레벨 5 레벨 5 좋고요 지구장아 5시간당 82원 나이스 등급 상승 자 자, 지금, 일단, 뭐, 뭐, 뭐 생겼는지 봅시다. 부활. 동료의 회복속도. 이거 필요 없어. 아, 떨어뜨리는 현금의 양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 <laughs> 크레이지 패션이라요 이거 최신 패션입니다. 최신 패션. 소지량. 탄 소총의 탄약 소리, 소지량. 이런 건 괜찮은데. 소총. 4,000원. 하나 사자. 오케이. 보너스 시간 어아 이거 살걸아돈 되네 시간당 5 0 0원 게이드 한 현금으로 현금을 내고 사천의 명성 어 이런 것도 있네 음아 이거 쓰리를 선물 받은 거라 쓰리하는 거예요 산게 아니라서 마약 밀매 헤이맨 아줌마 눈은 뜨고 다니세요 돈은 다 뜨고 돈은 들고 다니세요. 오차 좋아 보인다. 좋아 보인다. 오케이 드 창조경제 방구 석생님 리하이 아리하이 레하이. 하이엇 여러분 안전 운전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안전 운전 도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안전 운전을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다치거든요. 그게 제 가족이 될 수도 있어요. 안전 아 이거, 이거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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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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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실수, 실수! 아, 여기구나! 빵빵! 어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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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우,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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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어우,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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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어우, 소리, 소리, 님들도 쏘 소리! 이거 내가 운전하는 거 아니야, 잼드라? 아총 쏴서 보호하는 건가? Well, 뒤에서도 like 온다. So mm -hmm. 아하, 아 경찰이야 저거? All right. got... All right. my thing. 된 거야?

잘 가고. 자, 다른 지역으로 가십시오. 자, 타, 차 타고 갑시다. 타, 타, 타타타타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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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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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라고, 타라고, 타라고. 아이, 무지, 무조, 무지리세요 무지으리세요? 뭐 하세요? 낮잠 자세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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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여자 때리는 게, 아니라 사람을 때리는 겁니다. 사람을. 여자가 아니고. 어, 아, 또 차가 마음대로 움직이네. 아, 나한테 그거 주지. 아. 차가 마음대로 움직여 나한테 선택권이 없어. 얘왜차 끌려? 뭐, 망가졌나 보다. 또차 오지 마. 조차. 어, 터트려터트려터트려 아, 얘네 차가 내가 훔친 거구나. 오야 야야야 야. 나안전원데안전데 안전. 야, 야 야. 야 이거 님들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와이 인성 봐. 와 인성. 인소... 와 인성 봐. 헐 인성 봐 이래. 어야님네좀 죽어야겠다. 야차왜안 터지냐? 아 터질 때 됐는데. 오이 인성 봐 미쳤다. 역시 친구는 담는다더니 역시 역시, 친구는 닮아, 여러분. 그쵸? 마머리? 마머리? 와, 생긴 것 봐! 아, 미안하다. 이거, 생긴 거 비하해가지고. 가 아, 저... 오케이. 차, 야, 따, 차, 다른 거 타자. 좀차좀 좀 바꾸자. 잘 가고, 잘 가고, 잘 가고, 차 좀, 얘네 차 꾸졌는데. 아, 얘. 아, 이거 아까 우리 찼던 거잖아. 예, 이거 타자. 이거, 이거. 세핑 타자, 세핑, 세핑, 세핑. 이거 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 타 버거! 아니, 생긴 게라뇨. <목소리> 와, 이거 쟤는 뭐냐? 아, 별도 구나 아이, 씹어, 그냥. 개잘생겼는데, 내 캐릭터. 이거 봐, 이거 어, 어떻게 확대 못하나? 개잘생겼는데. 이거 빠 반짝반짝 빛나는. 개잘생겼는데. 오케이, 운전 잘하네. 내 네, 운전 안에 대해서 좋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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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나 닮은 캐릭터. 이 캐릭터도 충분히 매력적인데. 오케이, 돈한 3,000원 주려나? 에이, 2,000원. 쪼잔하다. 밀매 밀매 보조 업무가 더 해제되었습니다. 지도에서 위치를 확인해 아, 밀매. 이것도 많이 줄것 같아. 어? 아! 보조 임무. 보조 임무는 어떻게 하지? 저밀매 어떻게 어디서 함? 현금. 아. 올... 아, 지도에서 확인하라 그랬지. 갱단 활동 2% 자가. 아 이런 것도 해줘야겠다. 알수 없음. 보조 임무 상점 재산 뜨르뜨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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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뜨뚜 뜨르뜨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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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르르 여기가 수호천사. 님들, 아, 차량정비소, 오케이. 성형이요? 어, 네, 고양이님 안녕히 주무세요. 아까도 한번 말씀했었는데. 주무세요. 여기 주거지. 아, 주거지래, 본거지. 그럼 보조 임무 한번 띄죠, 보조 임무. 보조 임무 한번 띄죠. 보조 임무 다음 사례가 해제되었습니다. 아직도 대피해서 확인해보십시오. 돈을 얻을 수 있으면 명성을 없지 못합니다. 오케이 이거 성형한건데 이거 님들 니마 아! 명! 아! 미안해요! 아름. 노인 공격을 해줘야 되는데 아... 내가 미안하다! 라디오 조작 채널변경 오케이 이거 성형한건데 노노 님들 이거 남성.. 남성복임 남성복 남성복 코너에서 샀어요 왜 그러세요? 자꾸 핫짜 오케이. 그리고 남성복 코너에서 오, 올해 그거 막 패션 스타들이 입는 옷이라 그래가지고 막산 건데, 아 야차 엎어졌다 내릴게요. 오우, 이 새끼 너 방금 눈빛이 좀 띠껍, 눈빛이 좀 띠껍다? 오, 고, 돈은 건 받겠을게. 이게 뭐야 방금? 뭐. 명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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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빵이다. 돈은 있니? S 명치? 아야, 좋구요, 좋구요. 야 누구 쫓아온다? 에, 경찰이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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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나 보조 인마로 가야 되잖아. 일단 튀어. 일단 일단 차부터 빨리 구하고 일단 보조 임무부터 하자. 어, 너 우산 쓰고 누가 쓰고 다니래? 명치. 이거 리얼 명치? 머리 머리? 오케이 돈 감사요. 전차 난동? 아 이게 보조 임무구나. 전차 난동? 홀 제한 시간 내에 입히십시오. 어 대박이다. 재산 피해를 입히래. 특정 고가부 표적을 파괴하면은, 어, 대박이다. 완전 GTA인데? GTA에서도 막 치트 써, 막 어디지? 어디에 가면은, 막 어디였지? 막 어디에 가면은 탱크 있어가지고 막 탱크 타고 막 그랬었는데, 막. 쩔, 쩐다. 금방 하겠는데? 뿅. 이건 차 같은 거 뽑으면 되죠, 차 같은 거. 와, 무슨 도시에서 무슨, 이거 무슨, 배트카야, 배트카. 배트카 수준인데, 배트카. 와, 무슨, 배트맨이요, 배트맨. 와, 미쳤다, 미쳤어. 비켜요. 지나갑니다. 갑니다. 지나, 갑니다. 아, 천 원만 더, 천 원만 더, 천 원만 더. 아, 1분 남았구나. 여유롭네. 아, 이거 보고 있는 쪽이 앞쪽으로 바뀌는구나. 어, 편하다. 오케이, 나이스. 돈은? 아, 2,000원. 음. 어떤 거뭘 알려드려요? 아 맞다 GTA. 아네 GTA. 주말에 아 내일 할까? 오케이 아그 맞다. 네. 아 너무 잘 생겼어. 오케이, 보조 임무도 생겼네요. 여기서 음, 성형외과. 음 장학하라고 할까? 장학? 장학함 저 장학을 한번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장악 한번 해볼게요. 네. 야 스노보드. 어새 임무 사용 가능 떴는데 뭐지 방금? 어, 경찰이었구나. 아 경찰이었구나. 미안하다. 돈은 있니? 없니? 아이스들. 남자는 주먹이죠. 아 맞다. 방구석 인트로 내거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행진님. 야나 보고 도망쳐 애들이. 야나 보고 도망치는 거 아니지? 야, 나보고 도망, 야, 나보고 도망치는 거 아니지? 얘들아, 니지 아니라고 말해줘. 그니까, 지구력 채워주고. 바로 그 앞이, 여기죠, 여기? 얜가? 지분을 소유하고 있으면, 매 시간마다 수입이 들어오면, 해당 상점에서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고층 콘도. 여기에 상점 뭐 있어? 상점. 상점, 여기 상점이 뭐 있는데? 흠... 전차난동시움 메인캐스트 한번 하러 가죠 메인캐스트 하기 전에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세인트북 어어... 오. 오, 이런 것도 있구나 오... 자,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아니, 체력을 좀 올리긴 해야... 피해량 아... 탄환, 차량 아니야아니야 아니야. 전투 틀려 권총 재생 오케이 이따 이 정도 돈은 이따 이 정도만 있으면 되니 충분하니까 이 정도만 해놓고 아, 도시 장악하러 갑시다 차차차 프리즈 차 프리즈 차 프리즈 차 프리즈 차 프리즈 허하 차, 게이드. 천천히 천천히 안전운전 안전운전 그럼 안전운전. 파파 오. 오야.